브래드 알랭입니다. 오늘 제가 언박싱한 제품은요, 바로 갤럭시 지포스 사공구공입니다, 여러분들. 와, 이게 얼마냐면 여러분들 거의 삼백만 원대거든요. 그러니까 이백칠십칠만 원 정도. 와. 어후. 우. 와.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구공. <laughs> 또 있어, 또 있어. 봐봐. 자, 이걸, 야, 갤럭시 설명서 있고요. 자, 이게 지금 그 쿨러인데, 쿨러 이거가 예비인가 봐요. 예비. 예비로 하나 있나 봐요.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갤럭시 잭. 아, 우와, 이거 좋아. 진짜 크네. 와, 와, 이건 진짜 뭐 무기네, 무기. 우와, 이거 이렇게 완전 이렇게 되고, 봐요. 이게 엄청 커요. 와, 이야, 진짜 이렇게 언박싱 하고요. 이제 제가 요거를 설치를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선 정리는 <laughs> 제가 잘 못하거든요. 선 정리는 예, 그냥 예, 넘겨봐 주시고, 자, 이렇게 예, 수냉 쿨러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구공입니다.